여행 가방 몇 번 쓰다 보면 깨지고 긁히고 다 겪어보셨죠? 이번에 보여드릴 건 백 퍼센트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 여행 가방입니다. 충격과 스크래치에 강해서 오래 써도 멀쩡하고 내구성도 최고랍니다. tsa 락으로 보안은 확실하게, 사이즈도 이십, 이십사, 이십팔 인치라 상황에 맞게 고를 수 있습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드로바 기능까지 있어서 어떤 여행이든 편안히 준비할 수 있답니다. 롤링 수화물 스타일이라 기내와 수화물 모두에 활용 가능해서 더욱 실용적이에요. 롤링 휠 덕분에 이동도 부드러워요. 튼튼한 소재라 안전성은 보장되고 무게는 가벼워서 이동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 사용자들은 이 가방의 내구성과 편리함에 정말 만족한다고 하네요. 디자인까지 고급스러워서 여행이나 출장 갈 때 기분까지 업그레이드. 진짜 프리미엄 캐리어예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참고하세요. 특히 운동할 때 고화질 통화와 생생한 사운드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딱이랍니다. 복잡한 환경에서도 선명한 통화를 제공하는 이 제품은 블루투스 브이 육 점 영과 이엔씨 통화 소음 감소 기술을 탑재하고 있어요. 터치 컨트롤로 쉽게 음악을 재생할 수 있고 배터리는 사 시간 동안 지속되어 운동 중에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십삼 밀리미터 드라이버로 고음부터 저음까지 풍부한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어요. 출퇴근길이나 운동 중 어디서나 에이치티씨엔 이십이 여러분께 몰입감 넘치는 음악을 선사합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몰입감 있는 사운드와 손쉬운 터치 컨트롤에 만족하셨다네요. 지금 바로 에이치티씨엔 이십으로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즐겨보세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참고하세요. 한 번 충전으로 하루 종일 걱정 끝. 아이폰 쓰시는 분들 배터리 부족 때문에 늘 스트레스 받으셨죠? 이동 중에 충전 속도 느려서 불만이 많으셨을 거예요. 게다가 무거운 충전기랑 케이블 챙기는 것도 참 번거로웠잖아요. 앵커 맥고 보조 배터리는 이런 문제를 말끔히 해결해 준답니다. 만 밀리암페어아워 용량이라 하루 종일 충분한 배터리 수명을 제공하고 큐아이이 인증으로 믿을 수 있는 십오 와트 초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해서 이동 중에도 빠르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어요. 또한 맥세이프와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 덕분에 케이블 걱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실제 사용자들 후기를 보면 이 보조 배터리를 사용한 이후로 충전 스트레스가 줄어들었다 라는 말들이 많더라고요. 무선으로도 이렇게 빠른 속도가 가능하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 는 후기도 있었어요. 앵커 맥고로 빠른 충전의 신세계를 경험해보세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참고하세요.